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만유의 대주재가 되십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함께 모인 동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 만유의 대주재시여 하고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통치하시고 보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우리 인간, 우리 구원하신 성도들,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섭리로 우리를 통치하시고 또 다스려 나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나가실 때에 우리를 어떤 방법으로 다스려 나가시는가, 섭리하시는가, 우리 인간 인생의 생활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장하고 계시는가. 전도서 7장 14절의 말씀에 보니까 두 가지를 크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다스릴 때에 형통함, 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축복하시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또 하나의 방법은 곤고케 한다. 고난과 시험과 환난과 어려움과 여러 가지 많은 이제 인생의 인간고를 겪으면서 살게 하시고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다스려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참 묘하지요. 우리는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늘 좋은 일만 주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은혜만 주시기를 바라시는데 하나님은 그렇지를 않는 겁니다.
왜 그러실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축복과 형통함과 평안함과 기쁨과 행복과 성공과 그런 일만 주시지 아니할까? 그것만 주시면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몰라요. 그리고 자라지도 않아요. 생명력도 없어요. 살아가다 보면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습관이 되고 감사도 없고 강해지지도 않고 성장하지도 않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변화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형통함과 곤고함을 병행하여 주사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능히 사람이 자기의 날들을 헤아리지 못하도록 다 예견하고 그대로 또 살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늘 기도하게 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다각적으로 받게 하고 승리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주신다. 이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때가 있어요. 정말 사업도 잘 되고 직장 생활도 정말 은혜롭고 가정도 평안하고 그리고 모든 일이 형통하고 제 경제적으로도 넉넉하고 자식들도 바라는 대로 좋은 학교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결혼도 잘하고 이와 같은 일이 있을 때가 늘 있는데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날이, 이 즐거운 날이 영원토록 계속되는 것은 아니다. 아멘 안 합니까? <laughs> 이 날이 계속될 것은 아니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곤고한 날을 주시고 또 고난의 날도 주시고 시험도 주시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주실 날이 온다 하는 것을 꼭 생각하면서 형통할 때 잘 살기 바랍니다. 형통할 때 또 잘 나갈 때 여러분 하나님 위해서 더 많이 충성하고 이웃을 위해서 더 많이 베풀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을 섬기기도 하고 덕불고 필유린이라는 말이 있어요. 덕을 많이 베풀어 놓고 나면 그의 당대나 그의 후손들이 외롭지 않고 친구가 많고 그 사람들이 도와준다. 그래서 심는 대로 거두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잘 나가고 형통할 때 우리가 선을 베풀지 않고 남을 섬기지 않고 자비를 베풀지 않으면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평안할 때 우리가